으.
아니야.
아, 여기 지뢰 설치 계속하고 있어, 얘.
매번 도움을 받는
아! 아! 웨슬리 개 싫어, 진짜. 개 싫어. 미친 새끼, 저거 사이코 아니야? 저거 사이코 아니야? 시야 넓혀줘야 된다.
더스트!
여기 삼! 삼!
우와, 진짜 대박인데?
삼추방! 살려줘! 젠장, 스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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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페.
된지.
아! 아! 지뢰가 몇 개야!
와, 지뢰 깔아둔 것 봐. 쟤 진짜 사이코다.
하나, 둘, 셋. 아! 이런 데도 지뢰를 깔아?
뭐.
유니버스.
안 돼.
오! 아, 뭐야! 나밖에 안 남았어!
우리 집 다 사라졌어요.
어, 아! <laughs>
아.
어, 이상하다. 아까 전판은 이겼는데.